일 분 순삭. 브로커 비제이가 드디어 밝혀졌습니다. 칠월 이일 새벽 비제이 봉준은 수트 코인 게이트 관련해서 해명 방송을 진행하던 중 브로커 비제이에 대해서 말했습니다. 오늘 이전 영상에도 올라와 있는 강은호 K 해명 영상 이후로 봉준은 수트와의 대화 내역 그리고 녹취록에 대해서 공개를 하였는데요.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이 브로커 비제이에 대해서 공개하라고 하자 한참을 망설이는 듯 하더니 일단 나한테 투자 제의를 한 것은 이영호 전 프로게이머가 맞다. 현재 이영호는 사회복무 중입니다. 애초에 비제이들에게 쭉 투자금을 받다가 이영호 훈련소 입대 이후 일반인 투자자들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죠. 수트는 특히 코트 방송에서 엄청난 후원을 하기 이전에 이미 스타판에서는 큰 손으로 알려져 있었고 이영호와는 말도 놓고 굉장히 친한 지인 관계로 알려졌죠. 브로커 비제이로 가장 의심되는 인물 중 한 명이었다는 겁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브로커 비제이가 한 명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문점이 드는 건 왜일까요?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여러 명의 투자 제의를 한 브로커가 있고 이미 그들은 투자했던 금액을 다 뺀 상태이며 혹시 이게 진짜 상장이 되고 잘 됐을 때 내가 소개를 한 비제이에 대해서 차익을 가져가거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요? 오늘의 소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